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꼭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고 싶었던 내용 중에 이제 하나가 있는데 그걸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 많이 유명하니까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책 안에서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내용을 지금 한 번 더 정리 중인데 그 내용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보이시나요? 이 디로딩 타임을 가져라 라는 내용인데요. 디로딩이라는 말이 원래 근력 운동이나 경기를 위한 그 훈련에 사용되는 개념이래요. 그래서 내려놓는 또는 뒤로 물러나는, 부담을 제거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촘촘하게 짜인 계획과 일에서 잠시 물러나 컨디션을 조절하는, 회복하는 행동을 디로딩이라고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러면서 빌 게이츠의 생각주간이라는 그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면 타이탄들에겐 디로딩 주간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타이탄들은 말 그대로 엄청 커다랗게 성공한 사람들, 그러니까 거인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거인과 같은 그런 성공을 이루어낸 사람들을 타이탄이라고 이 저자는 말을 하는데, 그 타이탄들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특징들, 그래서 타이탄들이 어떤 생각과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습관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루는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디로딩 타임, 그러니까 휴식 시간을 뜻하는 거예요. 같은 맥락의 개념입니다. 저는 디로딩 타임을 어떤 식으로 갖냐면, 저도 저만의 루틴이 있는데 일을 하는 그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가령 이동하는 시간, 지하철로 이동하거나 또는 다른 대중교통 이용해서 이동할 때에는 핸드폰을 보지 않으려고 의도적으로 노력을 해요. 그 일하는 시간이다 보니까 직원들과 서로 소통해야 될 일도 있고 바로바로 응대하거나 답변해야 될 일도 물론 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그걸 확인하려고 하면은 사람이 쉬는 타임이 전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비효율적이에요. 효율적이지 못하고 사람이 지쳐요.
그래서 저는 아침 출근길, 끝나고 퇴근길 이런 시간에는 핸드폰을 의식적으로 확인하지 않는 그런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그랬고요. 그래서 그 시간에는 저는 책을 읽거나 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책조차 읽기가 너무 힘들 때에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편하게 쉬면서 이동을 해요. 그게 저에게는 디로딩 타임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하거나 무언가를 제가 할 때 좀 지친다거나 일하기가 너무 싫어요. 무언가 행동하기 싫을 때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핸드폰을 보지도 않고요. 그냥 쉬어요. 말 그대로 쉬어요. 예. 그것도 저에게는 디로딩 타임에 속하겠죠. 저만의 휴식 루틴인데 여러분도 이렇게 바쁜 일상 속에서 바쁘지 않은 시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쉬는 시간, 디로딩 시간을 여러분만의 습관에 맞춰서, 여러분만의 스타일에 맞춰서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에는. 예. 사람이 책을 읽을 때에도 쉬는 타임이 있어야 되거든요. 주구장창 책만 읽으면 사람이 내용 정리가 안 돼요. 책을 읽고 나서 정리하는 시간, 조금 생각하면서 어떤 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사람이 정리도 되고 생각할 시간도 있고 그 책을 한 번 더 사고하게 되고 이런 시간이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이 디로딩 타임은 어떤 사람이건 간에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에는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또 제가 갖는 디로딩 타임을 하나 말씀드리면, 이건 그 인셉션 영화 아시나요? 거기에서 주인공이 꿈인지 현실인지 자각하기 위해서 자기만의 토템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자기만의 어떤 신성한 아이템, 물건이에요. 토템이 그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팽이를 돌리면서 그냥 아무 생각하지 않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쉬는 거예요. 이러면서 그냥 휴식을 취하는 거거든요.
이해되시나요? 무언가 휴식 시간에 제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그냥 아무 생각도 하기 싫을 때는 이런 것들 한 번씩 돌리면서 그냥 편하게 쉬는 시간. 저만의 휴식 타임입니다. 저만의 쉬는 방법이에요. 이런 방법. 그리고 책에서 또 보니까 테트리스 같은 그런 게임 있죠? 가령 퍼즐 게임 같은 거. 이런 테트리스 게임도 뭔가 좀 지친 일상에서 내가 좀 휴식하면서 가끔씩 그런 거 하는 것도 오히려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자기만의 휴식 시간을 갖는 것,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 정말 저에게는 참 도움이 되는 책인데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도움이 정말 되는 책이라고 판단되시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여러분에게 맞는 책이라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